지난번 저희가 요한 일서 일 장과 이 장 이 절까지 다루었었는데요. 그때 이제 그때 제목을 제가 과대망상이라는 제목으로 본인 스스로가 죄인인 것을 파악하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본인이 나는 깨끗하다, 난 죄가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인지에 대해서 사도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에서 함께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 끝에 말미에 그래서 결국 우리가 스스로를 깨끗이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대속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게 이제 사도 요한이 말하는 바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저희가 방금 읽은 본문의 내용이 나오는데요. 요한이 말하는 건 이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어, 언제 이야기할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 근데 사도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모습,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 지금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반대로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이야기하면서도 하나님의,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그 사람은 거짓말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계명을 지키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안다라고 말하는 자는 그 속 안에, 그 안에 진리가 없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그 안에서 온전해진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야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온전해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의 안에 산다고 고백하는 사람은 그가 행하는 대로, 그가 행하는 대로라는 말은 그가 걸은 대로, 그가 그의 발자취대로 걸어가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길은 뭐, 무슨 길이죠? 좋은 길이고 십자가의 길이죠. 알다, 이 알다. 헬라어로는 기노스코, 히브리어는 야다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알다가, 이 알다라는 단어가 이 다섯 장밖에 안 되는 요한 일서에 총 스물한 번이 나와요. 이거 제가 그 지난주 큐티 세미나에서 되게 아, 이렇게 이야기했던 건데, 아, 이 음식 맛없어 와, 이 음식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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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없어. 어감이 다, 다르죠. 얼마나 맛이 없으면 진짜 진짜 여러 번 반복했겠어요? 사도 요한이 하나님을 아는 것, 알다, 이 아는 것을 스물한 번 강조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반복한 것입니다.
그 이유는 지난번 제가 그 요한일서를 그 나누면서 말씀드렸던 건데, 그 당시에 영지주의자들, 예수님께서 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유행했기 때문에 이제 사도 요한이 하나님을 올바로 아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이 사람을 안다 라고 했을 때 어느 정도 알아요, 여러분? 아, 나 걔 알아 라고 이야기하시나요? 누가 어, 너 혹시 걔 알아? 그러면 어, 나 걔 알아. 저는 보통 인사만 하는 사이면 그냥 아, 안녕하세요 이런 사이라면 난 잘 몰라 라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 아, 그 친구가 뭘 좋아하고 뭐 그 뭐 과거가 어떻고, 어, 좀 말이 이상하네. 그러니까 학창 시절이 어떻고 뭐, 어, 어, 지금 뭐 애정 상태라든지 뭐 정신 상태라든지 뭔가 계속 교류가 있는 친구라면 아, 나 걔 잘 알아 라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우리 지금 한창 유명한 이제 드라마 끝나는데 현빈, 그 나이가 많은데 너무 잘생겼어요, 그죠? 근데 우리가 현빈을 네이버 이렇게 지식인 혹은 뭐 이렇게 검색하면 프로필 뭐 키, 몸무게, 뭐 출생연도, 뭐, 뭐 출연자 이렇게 다 그걸 보고서 그걸 달달달 암기한다고 해서 누군가 너 현빈 알아? 그래서 어, 나 현빈 알아 라고 이야기하진 않잖아요. 뭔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뭔가 내가 그 사람을 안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뭔가 인격적인 교류가 있을 때 내가 그 사람을 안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희 와이프를 잘 알아요. 저희 와이프를 잘 아는데 저희 와이프가 언제 배고픈지, 이쯤 되면 배가 고프겠다, 지금 짜증 내는 건 배가 고파서 짜증을 내는 거다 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그 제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와이프가 좋아하는지, 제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와이프가 싫어하는지를 잘 알아요. 근데 뭔가 와이프가 내가 와이, 제가 와이프를 사랑하기 때문에 와이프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싶지만 뭔가 제 기분이 상했거나 뭔가 마음에 안 드는 일이 있으면은 사실 와이프가 이걸 하면 이렇게 하면 싫어한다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그 행동을 하게 되는 저의 모습을, 네. 제가 삐지는 걸 정말 싫어하는데 저 와이프가 근데 화가 나면 뭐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와이프랑 저 서로가 서로를 잘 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연애를 하고 또 결혼을 하고 보니 서로를 처음부터 잘 알았던 건 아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알아가고 알아가다 보니까 닮아가는 거예요. 아, 뭐 제가 뭐, 뭐 여러분들의 부모님처럼 혹은 저희 부모님처럼 오랜 시간을 산 거, 같이 산 것은 아니지만 짧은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알아가는 과정 가운데서 닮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저한테 없었던 모습이 결혼 생활을 하면서 생겨나고 저희 와이프한테 없었던 모습들이 또 결혼하면서 생겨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사랑하면 서로를 알아가면 닮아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잘 아시나요? 여러분은 하나님과 간단히 인사만 나누시는 사이인가요? 아니면 네이버 지식인에서 현빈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그 정보처럼 아, 하나님 그냥 이런 분으로 알고 계신가요? 아니면 누군가 하나님이 누구야? 라고 물어봤을 때 신나서 어, 나 하나님 알아! 라고 기뻐 뛰면서 얘기할 수 있을 만큼 하나님을 잘 알고 계신가요? 아니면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아서 하나님이 무엇을 하면 좋아하시고 무엇을 하면 싫어하시는지 잘 알아서 마치 사랑하는 연인처럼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하여 노력하고 계신가요? 이런 질문을 받게 되면 우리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잘 알고 있나? 사도 요한은 오늘 읽은 본문 가운데서 이 생각을 확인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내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는가에 따라서 확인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설교를 많이 들어봤잖아요. 아, 기독교는 은혜의 종교다. 뭘 지키냐? 내가 지켜서 구원받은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근데 지금 본문 읽으면 너가 이 계명을 지키는 것에 따라서 하나님을 아는지 안 아는지를 증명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 둘 사이에 어떤 오류가 있는 것일까요? 우리는 먼저 이 계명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 어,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좀 정의를 내릴 필요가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사도 요한은 이 계명이 무엇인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그의 계명은 이것이니 곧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그가 우리에게 주신 계명대로 서로 사랑할 것이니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뭐 이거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저거 하지 마 이런 거일 줄 알았는데 그 계명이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과 서로 사랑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방법이 생겼어요. 근데 우리 사실 너무 많이 들어본 이야기 아닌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많이 들었던 이야기예요. 별 감흥이 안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르게 생각해 보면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는 것과 서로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고 있지 않다면 나는 거짓말하는 사람이고요. 이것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면 나는 진리를 가지지 못한 사람이라는 뜻이 됩니다. 이 말씀을 온전히 지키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내 안에 온전하지 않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것은 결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지 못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지 못한다. 그게 어떤 의미를 가지죠? 나는 구원받았다라고 생각했는데 구원받지 못한 것이라는 거죠. 일 장에서 이야기했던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나는 깨끗하다. 나는 죄가 없다. 과대망상에 빠진 거죠. 나는 구원받았다. 나는 괜찮다. 근데 일 장에서도 저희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죠. 우리가 뭔가를 잘 해냈기 때문에 아, 내가 지금 내 친구를 정말 사랑, 내가 사랑할 수 없는데 사랑하고 있어. 그래서 어, 하나님 보시기에 야, 너는 참 싹수가 좋다. 구원해 줄게. 이게 아니잖아요. 순서가 순서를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구원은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죠. 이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우리가 내가 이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냐라는 겁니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 옳고 그것이 진리이고 그것이 참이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말하지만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너무나 사랑해서 닮아가려는 노력은 하지도 않고 주변에 내가 사랑해야 할 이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지도 않는다면 그런 사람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거짓말하는 자라고 지금 못을 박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계명을 지킨다는 것, 그의 안에 거하는 것이 무엇인지 설명했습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계명을 지킬 수 있는 것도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열매는 결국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절대 먼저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내 이웃을 사랑할 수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먼저 아셨고 나를 먼저 선택하셨고 나를 먼저 구원하셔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 사랑에 그 은혜에 감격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 이웃을 사랑하려고 노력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방법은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어 있을 때만, 붙어 있을 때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쯤 되면 우리가 뭔가 하나님을 아, 좀 더 잘 알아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수 있는데요. 하나님을 잘 알고 싶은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싶은데 뭔가 해야 될 것 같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안 것이 아니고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선택하셨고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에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나타내신 바 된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나에게 나타나셨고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영원한 사귐으로 초청하신 것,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것을 내가 믿는다면 그것에 감사해서 그의 계명을 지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계명을 잘 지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게 나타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먼저 나타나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한 사귐에 초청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의 계명을 따라가려고, 그의 길을 따라가려고 노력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까 저희 와이프를 사랑했다, 사, 아니 사랑했다가 <laughs> 아니죠. 저희 와이프를 사, 저희 와이프를 사랑해서 서로를 알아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처음부터 저희가 서로가 완벽하게 일치하고 서로가 너무나 잘 알아서 아, 이 사람의 모든 것을 백 퍼센트를 알아서 우리가, 저희가 연애를 시작한 것도 아니고요. 이 사람의 모든 면을 알아서 저희가 결혼한 것도 아닙니다. 하지만 사랑하기에 상대방이 원하는 것과 원하지 않는 것을 하려고 혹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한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아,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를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줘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때문에 그가 원하는 것을 하고 싶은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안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으려면 우리의 삶이 바뀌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모습들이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에 순종할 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온전해질 것이다. 여러분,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옆에 계신 동역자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리더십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제자반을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지비에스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학교 선후배를 사랑하고 계십니까? 만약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주변에 있는 이웃을 향한 사랑이 또 사랑하려는 노력이 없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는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온전한 사귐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입니다. 그가 먼저 보, 우리에게 먼저 보이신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나타내셨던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아무 손해도 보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변화하지 않으면서, 나는 아무 손해도 보지 않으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손해를 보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여러분들이 정말로 경험할 때 그 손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사랑을 온전히 경험한 사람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때 그 어떤 손해도 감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대신 화목제물로 목숨을 내어주신 그 사랑은 손해보는 사랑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여러분은 무엇을 손해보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미워하는 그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 여러분들은 무엇을 손해보시겠습니까? 우리가 손해보는 사랑을 시작할 때 비로소 그때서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손해는, 내가 정말 아깝다고 생각하는 그 손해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비하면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그 사랑을 온전하게 행할 때 그 사실을 여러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너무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또 실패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하기에 실패할 수 있어요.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실패하지 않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사랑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또 넘어질 것이고요. 우리는 또 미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또 우리 스스로에게 실망하는 일이 생기겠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일으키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우리를 아름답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하나님을 알아가기에 힘쓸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대학 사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 같이 찬양 부르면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주님, 어, 나는 하나님을 잘 알고 있습니까? 세상이 내게 물어볼 때에 혹은 친구가 내게 물어볼 때 내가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을 안다라는 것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라고 하시는데, 그 계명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과 서로 사랑하는 것. 근데 사실 이런 말씀을 들을 때 문득 문득 내가 미워하고 있는 사람이 사실 머릿속에 떠오릅니다. 그러면 제 안에 의구심이 생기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가? 그러나 이 시간 같이 찬양하면서 결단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내가 실패하겠고 또 지금 당장 그 사람을 사랑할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주님, 내가 변화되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기 원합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거듭해 다시 넘어져도 자비와 은혜로 날 안아주시네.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맘과 영혼, 내 맘과 영혼 모두 드리리. 성령의 불로 태우소서. 주님의 의로 날 감싸소서. 주를 더 사랑하도록. 주님의 영광 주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맘의 소망은 주님을 찬양. 내 안에 중심이 주를 찬 변함없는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맘의 소망은 주님을 찬양. 내 안에 중심이 주를 찬 변함없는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맘의 소망은 주님을 찬양. 내 안에 중심이 주를 찬양. 변함없는 주님의 빛 비추시네. 영원하신 주 영광 온 땅 가득해. 내 맘의 소망은 주님을 찬양. 내 안에 중심이 주를 찬양. 이 시간 이 찬양의 고백처럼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나는 실패를 거듭하고 또 넘어지고 또 쓰러지겠지만 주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 원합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내 공동체를 사랑하는 것에 실패하겠지만 그러나 주님 나를 다시 일으키시고 세우셔서 내가 부단히 부단히 노력하며 사랑하기에 힘쓰는 그런 삶이 되기 원합니다라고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많으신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여전히 부족하고 여전히 연약하여서 내 감정과 내 생각과 내 가치관들로 인하여서 아버지 사랑하지 못하는 나의 모습들을 바라봅니다. 주님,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모습은 주님을 알지 못하는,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없는 아버지 그런 자리에 머무는 것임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달았사오니 주님, 다시 한번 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내가 주님을 안다라고, 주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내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평생 달려가는 그 과정들 가운데 주님을 모른 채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에 있어서 주님을 안다라고 자신 있게 고백하고 또 소개하며 아버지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이 청년의 때에 아버지 우리 대학사부가 하나님을 안다, 내가 그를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를 아는 것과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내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주님 우리가 쉬지 않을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우리가 부단히 훈련하고 노력하며 나의 모습을 깨뜨려 주님, 주님을 사랑하는 것, 아버지 주님께서 맡기신 이 공동체를 사랑하는 것에 아버지 나의 목숨을 걸 수 있는, 나의 인생을 걸 수 있는 아버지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하고 싶습니다. 그저 입으로의 고백 혹은 지식적으로 내가 그를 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에서 나의 삶에서 나의 삶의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믿는 것, 그리고 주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 자리에서 주님, 주님을 기억하게 하시기 원합니다. 내가 먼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나를 먼저 사랑하셨던 것처럼 내 이웃을 바라볼 때도 그가 나를 사랑해서 그, 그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그를 사랑할 수 있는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나의 가정 가운데서, 나의 공동체 가운데서, 나의 직장 가운데서 살아낼 수 있도록 살아낼 수 있도록 그리하여서 나의 입술의 고백이 내가 하나님을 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나의 인생에 평생에 하나님을 모른 채로 거짓말쟁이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알듯 나도 하나님을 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을 더 알아가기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